안녕하세요. 맥북 수리부터 피씨 조립까지 컴퓨터 관련된 모든 서비스가 가능한 맥컴퍼니입니다. 오늘은 손님분께서 컴퓨터 고장으로 수리를 의뢰해 주셨습니다. 사용하시던 그래픽카드에 써멀 그리스를 재도포하고 난 후부터 화면이 나오지 않는다고 하셨고요. 그래픽카드 외관상 파손된 부분을 발견하시곤 자가 수리를 해봤으나 작동이 되지 않아 컴퓨터를 가지고 오셨습니다. 아마도 그래픽카드를 탈착하는 과정에서 파손이 일어난 것 같습니다. 가지고 계시던 콘덴서로 교체까지 해보셨다고 하는데요. 콘덴서 부품을 가지고 계시고 납땜까지 하셨다는 걸 보니 어느 정도 이 분야에 관심이 많으신 분 같네요. 그럼 그래픽카드를 분해하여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도 이 부분이 수리하신 부분 같네요. 한눈에 봐도 눈에 확 띄죠? 영상에 담지는 못했지만 위 노란색 캐패시터 부품 양극이 쇼트 값을 나타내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단순히 플러스 마이너스 극을 거꾸로 납땜했다는 문제는 아니고 다른 문제가 있다는 뜻이겠죠. 보드 내부를 한번 살펴봐야 할 것 같습니다. 팬과 방열판을 분리하기 위해서 우선 나사들을 모두 분해합니다. 손님께서 그래픽카드를 분해하시다가 파손된 부분이 바로 이 부분 같습니다. 기존 콘덴서에 쓰여진 숫자를 보고 동일한 규격의 캐패시터를 보드 뒷면에 납땜하셨다고 하시네요. 납땜한 콘덴서 양단의 쇼트값이 검출되니 우선 이 콘덴서를 한번 제거해 보기로 합니다. 납땜한 전에 콘덴서를 제거해도 쇼트값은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다른 부분에 문제가 있는지 한번 찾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위 소자도 가운데 핀이 떨어진 것으로 착각하시고 납땜으로 이어주셨다고 하네요. 어차피 보드에 이어진 패드 부분이라 상관은 없지만 원래는 납땜이 보드에 납땜이 되어 있지 않는 핀입니다. 본래의 상태로 다시 되돌려주기로 합니다.
어, 쇼트된 부분을 한 군데 찾았고요. 여기 capacitor 부품입니다. 지금 소리가 들리실지 모르겠지만 이 부품을 찍으면 쇼트 부저가 울리고 있습니다. 소자를 교체하기 전에 기존의 무연납을 제거하고 패드를 깨끗이 정리해 줍니다. 백 퍼센트 스펙이 일치하는 소자로 교체를 하면 좋겠지만 모든 부품을 가지고 있을 수 없기에 해당 부품의 내압과 capacitance를 파악한 뒤 동작에 문제가 없는 대체품으로 교체를 합니다. 영상에는 나오지 않았지만 다른 부분의 칩 퓨즈도 문제가 있어서 교체를 해 주었습니다. 테스트를 위해 방열판과 팬을 다시 조립하였습니다. 씨피유 쿨러의 다리 부품도 부러져 있어 씨피유의 원활한 방열을 위해서 쿨러도 교체를 하였습니다. 그래픽카드를 장착한 뒤 피씨의 전원을 인가해 봅니다. 다행히 화면이 들어오네요. 테스트 프로그램을 돌려보며 수리를 모두 마무리하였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